욥이라는 말은 증오받는 사람, 핍박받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 욥은 그 후에 백사십 년을 더 살았다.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를 살았고요. 이삭은 백팔십 세를 살았습니다. 아, 그래서 욥이 그러니까는 그 이후부터도 백사십 년을 살았다는 말은 어, 거의 이백 년 가까이 살았다는 말인데, 아, 이 욥은 어느 시대 때 사람이냐면 아브라함과 이삭 그 시대 때 사람이라고 봅니다. 아, 또 욥은 자녀들을 위해 제사를 드리는데요. 이때 제사장이 없습니다. 욥이 직접 드리거든요. 아, 이걸 봐서도 욥은 모세 이전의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나 이 욥기는 언제 적어졌을까요? 그게 다른 문제죠. 욥이라는 인물은 아브라함과 동시대 사람이라면 욥기는 언제 적어졌을까요? 욥기를 욥이 적었을까요? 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아, 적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고난받는 종에 대한 이사야 말씀이 있거든요. 의로운 사람도 고난받는구나. 그건 굉장히 획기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의로운 선지자인데도 예레미야도 고난을 많이 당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묵상하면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지혜자가 이제 욥의 내용을 이제 떠올리면서 아, 하나님 안에 고난의 뜻이 뭔가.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고난과 도덕적 질서에 대한 신앙인의 바른 자세가 뭘까? 이제 이걸 적어야 되겠는데 이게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욥이다. 그래서 그 지혜자가 이 욥기를 한 육 세기에서 오 세기 그 사이에 적은 것이 바로 이 욥기입니다. 아, 욥기는 여러분 욥기를 읽으면서 어, 뭐를 떠올리면 제일 잘 맞는가 하면요, 어, 철학자들을 떠올리면 제일 잘 맞습니다. 이 철학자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한 것들 있죠. 여기, 여기 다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며 철학자들이 던졌던 질문들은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욥기는 굉장히 현대적인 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철학자들, 심리학자들, 미술가들, 문학가들, 토마스 홉스, 까뮈, 야스퍼스, 융, 키에르케고르, 볼테르, 욥기를 읽으면서 이 사람들이 다 빠져들었어요. 자기들의 고민과 질문이 여기 그대로 나와 있거든요.
자기들이 하고 싶었던 말이 여기 욥이 대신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 함부로 말했던 것들이 여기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참 욥기는 어렵습니다. 왜 어려우냐 하면 일 장, 이 장하고 그 사이에 있는 친구들과의 대화, 그리고 마지막 사십이 장하고는 문체가 다릅니다. 일, 이 장은 이게 이제 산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산문으로. 그래서 이제 내러티브 스토리로 되어 있고요. 다음에 이제 삼 장부터 친구들과의 대화가 나오는 사십이 장 앞부분까지는 전부 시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게 똑같은 산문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 원어를 보면 그건 시입니다. 이게 시로 표현한 겁니다. 또 우리 그러니까 이제 일 장, 이 장과 사십이 장을 빼고 그 앞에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 내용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는가 하면 틀렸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그 많은 내용이 틀린 게 왜 거기 있을까요? 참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하나님은 친구들을 책망하고 욥도 책망하십니다. 너희가 나에 대해 한 말은 다 잘못된 말이다. 그러면 그 잘못된 거가 왜 들어있을까요? 그 가운데 어떤 교훈을 뽑아내야 됩니까? 이래서 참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어떤 주석가는 한번 보십시오. 참 재밌습니다. 천오백이십칠 년에 존 프레티우스가 이 욥기를 주석하며 제목을 이렇게 길게 달았습니다. 진짜 히브리어의 원문을 따라 번역되고 존 브랜치의 경건하고 박식한 주해로 불분명한 것은 하나도 없이 어떤 독자라도 실수하지 않을 욥기. 그러니까 옛날부터 욥을 대할 때마다, 욥기를 대할 때마다 이게 어떤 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어떤 거는 우리가 정말 이건 틀린 거고 그걸 어떻게 분별해야 되는가, 이 씨름이 계속 있었다는 겁니다. 피터 그리프트는 말합니다. 욥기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신비롭지만 그러나 그 교훈에 있어서는 단순하고 명료하다. 욥기는 베들레헴 구유처럼 외부보다 더 큰 내부가 있다. 욥기는 우리 안에 있는 무엇을 만족시키는데 그것은 이성도 아니고 내 생각도 아니고 내 경험도 아니고 그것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있는 우리의 갈구. 그래서 욥기의 마지막은 더 이상 질문이 나오지 않습니다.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뭐 말하면 또 질문 생기거든요. 항상 우리는 질문이 생깁니다. 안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다 그렇습니까? 저 사람은 어떻습니까? 항상 질문 나오거든요. 그런데 욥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질문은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참된 진리를 알게 돼요.
자, 이게 욥기의 매력이요. 하나님께서 욥기를 허락하신 이유요. 오늘 우리가 욥기를 묵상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번 칠월, 팔월 우리 욥기를 묵상하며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뭔가. 베들레헴처럼 겉은 투박하게 보이지만 그 안에는 훨씬 깊이가 있는 그 하나님 주신 교훈이 뭔가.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욥의 불평을 통해서 발견하는 감사. 일 장과 이 장에서 욥은 하나님의 어려움을 주실 때 경건하게 모범적으로 반응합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장에 오면 욥은 악창이 나고 혼자 외롭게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욥의 아내가 말합니다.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욥은 어떻게 합니까? 예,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기 때문에 재앙도 받지 않겠는가? 그러면서 욥은 그 입술로 어리석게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삼 장으로 넘어오면서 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게 또 어려운 거죠. 이 장과 삼 장은 수개월이 지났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욥도 은혜롭게 반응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자기 것들을 떠올리면 떠올릴수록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나는 의로운데 왜 이런 고난이 있는가? 친구, 친구들이 방문하게 됩니다. 친구들이 와서 욥을 보고 칠 일 동안 애도합니다. 이 말은 욥은 곧 죽을 거라는 말입니다. 사람이 죽을 때 칠 일 동안 애도했거든요. 그 욥의 모습은 이건 이제 오늘 내일 이제 곧 운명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친구들이 욥을 방문한 다음에 아무 말도 못하고 애도합니다. 이제 죽을 사람이니까 아, 우리가 위로하러 왔다가 장례를 치르고 가겠구나. 칠 일이 지난 다음에 처음으로 욥이 말을 뗍니다. 그게 뭐냐면 삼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벌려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더라. 그리고 그 자기 생일을 저주한 것이 삼 절에서 구 절까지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스크린에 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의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나말을 배웠다는 그 밤도 그리하였다면, 그날이 캄캄하였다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마셨더라면, 빛도 그날 비추지 말았더라면, 유황과 사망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면, 낯을 캄캄하게 하는 것이 그날 두렵게 하였었더라면, 그 밤이 심한 어두움에 잡혔었더라면, 해의 날수 가운데 기쁨이 되지 말았더라면, 달의 수에 들지 말았었더라면, 그 밤이 적망하였더라면, 그 가운데 즐거운 소리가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그날을 저주하는 자, 곧 큰 악어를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이 악한 세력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이 악한 세력이 어떤 사람이냐면 저주하기에 익숙한 세력입니다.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발할지라도 얻지 못하였더라면, 동틈을 보지 못하였으면 좋았을 것을. 지금 이게 어떤 것, 그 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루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밤은 어떤 밤이냐면 욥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같은 잠을 이루면서 욥이 어머니 태 속에서 잉태하는 그 순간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그날 밤에 이 중에 하나라도 잘못되면 자기가 없었을 거라는 겁니다. 차라리 이 중에 하나라도 잘못돼서 내가 없었으면 좋았을 것을 욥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돌아보사 하나도 잘못되지 않도록 다 막아주셨다는 겁니다. 욥은 이걸 불평하지만 실제로 오늘 우리가 호흡하고 보고 깨닫고 먹고 소화시키고 일어나고 앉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다 뭐라고요? 엄청난 것이 다 연합해야 가능하다는 겁니다. 욥은 지금 그날 밤을 이야기합니다. 동틀 때까지요. 욥이 잉태되지 않을 수많은 요인들이 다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만 작동해도 욥은 잉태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요, 모든 수만 가지가 다 조화롭게 돼서 욥은 잉태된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십일, 십이 절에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 이제 태에서 나온 걸 이야기합니다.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때, 어떻게 하면 십 개월 동안 어머니 뱃속에서 그 영양분을 먹고 아브라함 시대 때 그 더럽고 추하고 그 위생이 하나도 없는 그 시대인데도 어떻게 내가 십 개월 동안 건강하게 태어나 있었을까? 내 어미가 낳을 때 내가 숨지 않았던가? 어머니가 나를 힘을 줘서 내를 해산할 때 그때 왜 내가 밖으로 나오려고 했었던가? 그때 왜 나는 배가 움직이고 숨을 쉬고 어머니의 젖을 빨고 자는 마음이 들었는가? 오늘 우리가 있다는 것은 굉장한 축복입니다. 여러분, 이것만 갖고도 감사해야 되고요, 기뻐해야 되고 열심히 주님을 섬겨야 됩니다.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고 내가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고, 이 종합적 판단이 뭘까요? 비가 오면 우산을 써야 되는구나. 종합적 판단 아닙니까? 우산하고 비하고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근데 어떻게 우리가 그걸 관련시킬 수 있을까요? 교회 오면 경건하게 기도해야 되는구나. 이게 여러분 그냥 되는 겁니까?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주의 행사가 기이함이 내 영혼이 잘 나이다.
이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 주의 행사가 너무 기이하구나. 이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 욥은 불평하려고 따지기 시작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모든 것들이 다 뭐라고요? 다 감사의 제목이라는 거예요. 자, 욥은 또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난 날을 저주한 다음에 욥은 땅에 있지 않으면 있게 될 곳에 대해서 말합니다. 십삼 절 그렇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평안히 누워 쉬고 쉬, 자고 쉬었을 것이다. 십칠, 십구 절 한번 읽어봅니다. 거기서는 악한 자의 소요가 그치며 거기서는 곤비한 자가 평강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나 큰 자나 일반으로 있고 종이 상전에서 놓이느니라. 자, 욥이요 자기 난 날을 저주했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내가 만약에 태어나지 않았다면 난 어디가 있을 거라고요? 욥은 막연하게 부활에 대해서 지금 막연하게 상상하는 겁니다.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악인의 소요가 없습니다. 그것은요, 종이나 상전이나 다 일반입니다. 그곳에는요, 편안하게 쉬는 곳입니다. 그곳에는요, 감독자가 없어도 열심히 일하는 곳입니다. 욥기 십사 장으로 넘어오면 욥은 처음으로, 구약에 처음으로, 시편에도 나오고 이사야도 나오고 다니엘도 나오지만 부활에 대해서 성경에 제일 먼저 소개하는 것은 욥기 십사 장에 있습니다. 십사 장 십사 절에 가보면 사람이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릴까? 욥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사는 것이 있다면 나는 나의 싸우는 모든 날 동안 참고 놓이기를 기다리겠나이다. 부활이 왜 중요할까요? 인생은 허무하지 않다는 겁니다. 욥은 십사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나무보다 못하다고. 왜 나무는 죽어도 다시 싹이 나거든요. 인생은요, 죽으면 끝인 겁니다. 그런데 뭐가 있다고요? 부활이 있다고요. 그래서요, 나의 싸우는 모든 날 동안 나는 참고 놓이기를 기다리겠다. 욥은 처음에는 이 부활에 대한 생각, 또 다른 세계에 대한 생각을 욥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생각은 막연한 겁니다. 예수님 오기 전까지 누구나도 다 막연하게 어떤 곳이 있을까? 하나님께서 약간 틈새로 보여주신 거죠. 근데 왜 그 틈새로 이 빛이 들어왔을 때 욥은 거기서를 생각할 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욥이 고난당하니까 생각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욥은 일 장에 보면 재산이 얼마나 많았는가 하면요, 낙대가 삼천입니다. 양이 칠천입니다. 암나귀가 오백입니다. 소가 오백 겨리 천 마리입니다. 종도 많아서. 자, 이거는 상징적인 겁니다. 실제로 오백 마리, 천 마리, 칠백 마리가 아니고 다 완전수죠. 칠, 오, 오 더하면 천. 그래서 욥은 굉장히 뭘 많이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많이 갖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거 관리한다고 천국 생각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요, 평안해지면요, 천국이 멀어집니다. 인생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데 인생 중에 제일 천국에 대한 소망이 강한 계절은 어디겠습니까? 겨울입니다. 욥이 칠천 마리, 삼천 마리를 볼 때는요, 이거 어떻게 관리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되나, 어떻게, 이것만 생각밖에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거 다 죽고 자식 죽고 자기 몸에 악창이 나고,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비로소 생각나기 시작합니까? 천국에 대해서 생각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라영아 목사님 그때 우리 교회 다녀가셨죠. 그 아들이 죽었을 때 이제 위로 예배를 드릴 때 저도 갔었는데, 그때 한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그 아들 죽은 분을 놓고 무슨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죠? 뭐, 뭐, 뭐라고, 뭐라고 인사를 해야 됩니까? 근데 그 목사님이 그렇게 설교하더라고요. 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을 천국으로 먼저 보내실까요? 그래야 우리가 천국 가고 싶으니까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있으면요, 천국 갈 마음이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미리 미리 보내놓으십니다. 욥은 일이 너무 어려워서 결국 뭘 바라보게 됩니까? 거기가 있다는 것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부활이 있다는 것, 천국이 있다는 것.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죠. 그거 없었으면 내가 너에게 일렀을 것이다. 그런데 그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일러준다. 자, 마지막으로 욥은 어, 자기 기도가 응답받지 않는다고 불평합니다. 이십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어찌하여 곤고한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번뇌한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그것을 구하기를 땅을 파고 숨긴 보화를 찾음보다 더하다가 무덤을 찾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데 하나님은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또 빛을 주셔서 죽지 못하게 하시는가? 성경의 모든 이야기는 우리 뜻대로 되지 않아 복받았다는 <laughs> 이야기입니다. 우리 뜻대로 됐으면요, 저 사람 많이 죽였을 거예요, 우리. 이웃도 많이 죽이고. 그죠? 우리 뜻대로 됐다면요, 나는 괴물이 됐을 겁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게 얼마나 나쁜 것들이 많이 있고, 우리도 우리를 나중에 부끄러워할 그렇게 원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 됐습니까? 이십오 년 동안 안 뛰셨기 때문에.
다윗이 어떻게 칭찬받습니까? 그는 성전 짓고 싶었지만 하나님이 막으셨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은 왜 홍해를 봅니까? 그 빠른 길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가는 길로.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하지 않고요. 더 먼 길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홍해를 건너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한번 읽어봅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시편 이십사 편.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욥이 만약에 이때 죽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욥은 하나님께 원했거든요. 나를 빨리 데려가라고. 다 보기 싫고 다 싫고 나를 빨리 데려가라고. 만약 그래서 욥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회개할 기회가 없었을 겁니다. 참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용서할 기회가 없었을 겁니다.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요. 맨 마지막 구절에 보면 욥의 딸 세 명이 나옵니다. 이 딸 세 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욥기를 페미니즘에 입각해서 읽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딸들은요, 유산으로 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름도 안 나오거든요. 근데 욥기는 제일 마지막에 세 명의 딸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런 귀한 유산을 자녀들에게 남기지 못했을 겁니다. 기도와 더불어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예수님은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칠 절, 마태복음 칠 절, 팔 절, 칠 절 구하라 너희에게 주실 것 구하라 했습니다. 그러나 칠 장 십일 절 마태복음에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는가? 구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가까이 있거든요. 구하는 사람은 구하지 않는 사람보다 훨씬 하나님 옆에 있습니다. 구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하나님 가까이 거하는 게 구하는 겁니다. 그러나 구하기만 되는 거 아니죠. 어떻게 하라고요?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내 뜻 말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욥은 불평합니다. 왜 나를 그 밤에 잉태하게 하셔서 이걸 보게 하셨는가? 욥은 불평합니다. 왜 그쪽으로 빨리 안 보내시고 나를 이 가서 있게 하는가? 욥은 불평합니다. 왜 기도 응답이 없냐고.
나에게 소망도 없는 내가 죽고 싶은데 왜 하나님 나를 살려주나요? 왜 꺼져가는 등불인데 그냥 꺼뜨리시지 왜 다시 살려냅니까? 왜 상한 갈대를 그냥 꺾어버리고 못 본 척 하면 되지, 하나님은 왜 상한 갈대를 다시 상한 세워주십니까? 욥은 그게 불평이었지만 그게 결국 뭐라고요? 우리에게 감사의 이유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가보겠습니다. 이게 욥의 형편입니다. 욥의 그대로의 형편을 그대로 반영하는 겁니다. 평강도 없고 안원도 없고 안식도 없고 고난, 방황과 두려움만 임하였구나. 그런데 욥에게는 이거가 없지만 욥에게 있는 게 있죠. 뭐가 있습니까? 생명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리고요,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 이게 욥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칠, 이십팔 절 한번 읽어봅니다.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치 아니한 것들을 영존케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든 것들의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하나님이 왜 욥에게 어려움을 줬을까요? 모든 걸 가져가실까요? 이거는 진동할 것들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입니다. 진동할 것들은요, 다 흔들리고 다 떨어집니다. 다 떨어지고 보니까 뭐만 남습니까? 진동치 못할 것만 남아있는 겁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진동치가 않습니다. 천국에 대한 확신과 현실은 진동치가 못한 안 됩니다. 내 이 생명은요, 이 생명을 잇기 위해 일어난 놀라운 역사들은, 이 생명은요, 다 가서 가도 생명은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뭐가 제일 중요하고 뭐가 끝까지 남아있어야 될 것일까요, 우리가? 여러분, 우리 가정에 끝까지 남아있어야 될 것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 욥을 흔드신 겁니다. 그리고 욥은 불평하는 가운데 자기도 모르게 진동치 못할 것이 나에게 남아있구나. 평안도 없고 안원도 없고 위로도 없지만 나에게는 위로의 근원이 되는 아버지가 있고 천국이 있고 생명이 있구나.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복이 있음을 늘 기억하시고 이게 은혜를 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은혜 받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이웃도 사랑하시면서 열심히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진동케 하십니다. 다 떨어지게 하십니다. 붙잡고 싶었고 갖고 있고 싶었고 감추고 싶었고 그것 속에 숨고 싶었고 그걸 방패 삼아 자랑하고 싶었지만 그것은 영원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떨어뜨리시고 영원한 것, 귀한 것이 뭔지를 남겨두시고 보게 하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태어났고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살려주시고 우리 싫어하는 것도 하게 하시는지, 그리고 거기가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천국 소망 잊지 않고 바라보며 주어진 삶, 믿음의 선한 싸움 잘 감당하고 또 회복되는 우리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